중고차는 뉴정우모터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정우모터스 대표 김영수입니다.
김채연입니다.
자, 오늘은요, 오랜만에 경차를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네. 정말 많이 가끔 가다가 댓글에도 많이 요청하셨거든요. 경차 특집을 해달란 말이 많았는데 어려웠습니다.
근데 오늘은요, 금액대가 진짜 최저가.
네. 완전 저가?
네, 요즘도 경기도 어렵고 그래서 또 가까운 데 왔다 갔다 하려면은 솔직히 뭐 오토바이 위험하잖아요.
네. 네.
또 배달하시는 분들도 괜찮고요. 가격대가 어마어마하게 저렴한 차량으로 준비해봤습니다.
네. 근데 제가 알기로 경차도 은근 비싸서 다 막 700, 800 넘어야 된다고 하거든요.
자, 오늘은요, 스파크, 마티즈 크리에이티브, 올 뉴 모닝, 인기 좋은 레이까지.
네. 마티즈. 레이까지.
근데 레이도 싸요.
네.
590.
레이가 좀 싸네?
엄청 쌉니다.
오늘 집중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나온 차량들 말고 여러분들이 더 많은 차량을 보고 싶으시면요, 네이버에서 정우모터스를 검색하시면 됩니다.
네. 뿐만 아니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매일매일 라이브를 하고 있는데요. 라이브 중에는 더 많은 할인과 다양한 혜택, 더불어서 로또 추첨이 마구마구 쏟아지니까요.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해주시고요.
알림 설정.
자, 오늘의 첫 번째 차량은요, 마티즈 크리에이티브.
아, 저 이거 연두색 탔었어요.
아, 기억나죠?
연두색.
자, 마티즈 크리에이티브 그루브스타.
네. 그루브스타 뭐가 다른 거예요?
아, 얘가 뭐가 있냐? 이제 재즈, 그루브스타.
그루브? 그루브. <laughs> 아, 이게 제일 높은 트림이었어요?
그루브가 제일 좋은 거야. 그럼요. 그루브가 가장 높았던 트림이고 연식도 괜찮아요.
네.
2011년 1월에 최초 등록했고요.
네.
63,000km.
짧다. 몇 년 동안 지금 14년 동안 6만 킬로.
짧아요. 야, 14년 동안 63,000km 교환 이력은 두 개가 있어요.
네.
트렁크하고 리어 패널 단순 교환 있고 가격이 괜찮아요.
네.
210만 원.
200 초반.
210만 원입니다.
그럼 괜찮은데?
63,000km.
아니, 오토바이보다 가격이 비슷한데 에어컨 히터 다 나오잖아요.
그렇죠. 같이 보겠습니다. 약간 색깔은 이제 핑크색이에요.
네. 네, 연한 핑크색.
자, 블링 블링합니다. 일단 뭐 라이트 깨끗하죠. 안개등 깨진 거 없고요. 뭐 라지에다 그릴 스크래치 없고요. 운전석의 헤드램프도 네, 금각 하나 깨진 거 없습니다.
네.
본넷의 도장 상태 깨끗하고요.
오!
썬팅 돼 있고요. 휠 있습니다.
휠 깨끗해요.
타이어도 한 50% 남아 있고요.
네.
사이드 미러 네, 깨진 거 없고요. 앞도어, 뒷도어, 뒤핸다까지 깨끗해요.
오, 깔끔합니다.
깔끔합니다, 여러분. 6만 킬로밖에 안 뛰었어요. 안에도 보시면요, 가죽도 있습니다.
오! 직물이 아닙니다.
네, 그리고 썬팅도 좋은 거였어요.
아, 어떤 건데요?
<clears throat> 루마 썬팅.
나름 루마 선택.
네, 루마 썬팅 해놨습니다.
네.
뒷좌석에도 네, 사용감 많지 않습니다.
저 질문 있어요, 대표님.
네,
간혹가다 경차들 중에 휠 캡이 아니라 뭐 알루미늄 캡이다 뭐 이런 게 있는데 얘는 뭐예요? 그냥 휠인가요?
네, 알루미늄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네, 뒤쪽으로 후미를 한번 넘어와 보도록 하겠는데요. 차가 아담해서 빠르게 넘어왔습니다. 경차를 사실 때도 그렇지만 모든 중고차는 측면 쪽에 스크래치 있는지 없는지 봐주시면 되는데 하단 쪽에만 살짝 붓터치가 있고요. 후미 쪽 지금 테일 램프 잘 나오고 있습니다. 중요한 범퍼 메인 부분에 크랙은 보이지 않고요. 틴팅도 벗겨지거나 찢어진 부분 보이지 않습니다. 안쪽을 보시면은 따란, 이게 뭐냐? 와이퍼 블레이드 날 새로 들어가 있고요. 안쪽에 필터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 말은 차주분이 웬만치 정성을 들여서 관리를 해오셨다는 거죠. 쭉 측면으로도 넘어와서 보시면 좋은 점은 휠 쪽에 스크래치 굉장히 경미한 정도 거의 보이지 않고요. 측면 쪽에서도 어우, 지금 이런 거 붓터치 말고는 굉장히 깨끗합니다.
네, 주행거리가 63,000km밖에 주행을 안 한 차량입니다. 핸들 컨디션 깨끗하고요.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 가죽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내비는 만도 거 있습니다. 내비 있어요. 그리고 블랙박스는 2채널 들어가 있고요. 후진 넣었을 때 후방 카메라 이렇게 나오고요. 조수석의 시트 컨디션도 깨끗하고 바닥에 벌집 매트가 들어가 있고요. 에어컨도 네, 시원하게 잘 나옵니다. 자, 오늘 첫 번째로 본 차량 마티즈 크리에이티브 그루브스타입니다.
와, 가격이 말도 안 됩니다.
63,000km인데 얼마? 210만 원입니다.
정말 쌉니다.
자, 두 번째는 뭐냐?
네, 아, 같은 차 아닌가요?
스파크. <clears throat> 조금 달라요.
다릅니다.
뭐가 다르냐? 이제 뭐 바뀌었습니다.
네.
예, 대우에서 세배로 넘어가면서 모양은 똑같아요.
생긴 건 다 똑같아요. 네.
자, 이 친구는 이제 스파크 1.0 LT 모델이고요.
네.
2012년식 67,000km 무사고 올 양호 차량입니다.
오, 연식 좀 올라왔고요. 얘도 똑같이 6만 킬로대. 네. 그럼 좀 더 비쌀까요?
가격이 310만 원.
100만 원 정도 차이만 있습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무사고의 올양호 차량이고요.
네.
전면 쪽에 보시면 라이트 네, 깨끗하고요. 안개등도 깨진 거 없고요. 라지에다 그릴 스크래치 좋고요. 운전석에도 헤드램프 네, 깨끗하고요. 오, 본넷에도 돌틈이 없습니다.
네. 오, 돌팀 없이. 네.
깨끗하고 전면 유리에 썬팅되어 있고요. 오, 알루미늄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얘도 들어가 있습니다.
오, 타이어 많이 남아 있습니다. 60% 이상 남아 있고요.
네.
사이드미러 깨진 거 없습니다. 그리고 앞도어, 뒷도어, 뒤핸더까지.
오.
오, 이 친구도 깨끗해요.
네.
여기 보세요.
여기 왜 크롬에도, 네.
아, 도어 몰딩에도 물때 낀 거 없고요. 얘도 가죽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시트 컨디션 전체적으로 깨끗하고요.
네.
코일 매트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네, 굉장히 깨끗하죠. 보통 아이들이 탔나 싶으면 조금 이염이 있던 경우들도 있는데 그런 거 없이 굉장히 깨끗합니다. 측면부터 후면까지 쭉 넘어와서 보고 있지만 하단 쪽 트렁크 부분 그리고 글라스 쪽 보시더라도 틴팅이며 뭐 하나 지금 아쉬운 부분이 보이진 않습니다. 안쪽을 한번 보면요. 트렁크 공간도 아담하니 깔끔합니다. 지금 뭐 딱히 뭐 이염이나 물곰팡이 그런 것도 전혀 보이질 않고요. 관리가 굉장히 잘 된 차량입니다. 또 3일 동안 시승이 가능하니까 주차 편한지 한번 타보셔도 좋을 것 같죠? 쭉 측면으로 넘어와서 휠 컨디션 깔끔하고요. 뒤쪽 시트 컨디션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매일 앉는 부분, 뒤쪽 상석 부분도 깔끔합니다. 물론 이 친구는 상석이 앞쪽이겠지만요. 앞쪽 한번 봐볼게요.
자, 67,000km의 무사고 차량이고요. 뭐 핸들 리모컨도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도 깨끗하고요.
오! 네.
내비는 아이나비가 지원이 되고요. 또 후진 넣었을 때 후방 카메라 화질 깨끗하고요.
오!
얘도 마찬가지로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네.
전면 센터 쪽도 버튼까지 먹고요. 대시보드 쪽도 깨끗하고, 오, 조수석에는 사용감이 없어요.
그쵸.
진짜 깨끗하게 잘 썼고요.
너무 깨끗하죠?
바닥에 또 코일 매트까지 추가로 들어가 있고, 운전석에 열선, 조수석에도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보신 차량은요, 스파크 모델입니다.
네.
12년식에 67,000km 무사고의 올양호, 판매가가 310만 원.
네.
얘도 가격 싼 거예요, 여러분.
아, 지금 300만 원대 이런 괜찮은 차가 없어요.
아까 봤던 이 마티즈 크리에이티브도 6만 킬로밖에 안 돼요.
네.
얘도 6만 킬로예요.
둘 다 6만 킬로대.
자, 가격대가 시죠, 여러분?
네.
최저가입니다. 이어서 볼 차 올 뉴 모닝.
아, 얘는 인기 정말 많죠.
자, 디럭스 스페셜입니다. 2013년식에 10만 킬로.
네. 주행거리 좋고요.
네, 교환 이력은 두 개 있어요. 라지에다 소프트하고 조수석의 앞 휀다 두 개만 단순 교환 있고요.
네.
가격이 괜찮아. 290만 원.
아, 300 언더로 모닝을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13년식 올 뉴 모닝입니다.
네.
전면 쪽에 라이트는 제가 지금 복원 예약해놨어요.
네. 아, 네.
요건 제가 깨끗하게 복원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래쪽에 안개등 깨진 거 없고요. 라지에다 그릴 스크래치 없고요. 본넷엔 여기 두 개 미세하게만 스크래치가 있습니다.
스크래치.
전면 유리에 썬팅돼 있고요. 타이어는 새 겁니다.
네. 완전 새거 같아 보이거든요.
타이어는 2024년도, 뭐 타이어값만 해도 50만 원 아낄 수 있는 겁니다.
네. 역시, 그죠? 네.
타이어가 새 거. 아, 휠은 네, 휠캡, 네, 알루미늄 휠이 아닙니다.
네.
사이드미러 깨진 데 없고요. 앞도어, 뒷도어, 뒤 휀다까지 오, 깨끗합니다.
오. 오, 왜 이렇게 깨끗하죠?
10만 킬로 주행했는데 안에 보시면 네, 시트 상태도 양호하죠.
네. 아, 시트도, 네.
그리고 뒷좌석을 한번 볼까요? 뒤에 좌석도 마찬가지로 네, 깨끗하게 사용을 잘 하셨습니다.
측면을 한번 넘어와서 보도록 할 텐데요. 지금 테일 램프 안 들어오는 거 없이 브레이크 등까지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안쪽 보면요. 제가 느끼기로는 조금 봤던 스파크 라인보다 조금 더 널찍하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좋은 거는 모두 다 폴딩이 가능하기 때문에 지금 짐을 조금 더 넉넉하게 실을 수 있다는 거죠. 앞뒤 동일하게 24년 19주차 타이어이기 때문에 타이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뒤쪽에도 보시면요. 카시트 흔적이라던가 그런 건 보이지 않네요. 정말 놀랬던 게 뭐냐면 경차인데 외관 스크래치 하나 없이 은색인데 너무 잘 타셨어요.
뭐 핸들 컨디션 깨끗하고 운전석에 열선, 조수석에 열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조수석의 시트 컨디션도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아쉬운 건 이제 내비가 없기 때문에 후방 카메라가 없어요. 그게 좀 아쉽고요.
아, 네.
블랙박스는 2채널 들어가 있고요. 대시보드 쪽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근데 뭐 금액적인 메리트가 있어요. 뭐 300이 안 됩니다.
이게 290이잖아요.
<clears throat> 지금 13년식 여러분 올 뉴 모닝 살려고 하면요, 다 350, 400 줘야 돼요.
네. 근데 모닝이나 레이는 왜 이렇게 비싼 거예요?
맞아요. 원래 모닝 자체가 비쌉니다. 오늘 290이면요 전국 최저가입니다.
네. 자신 있습니다.
자, 네 번째 차량은요, 레이입니다.
네.
인기 차종이죠.
얘는 진짜
레이.
1.0 터보의 프레스티지 모델입니다. 2015년식이고 2014년 11월에 최초 등록했습니다.
네.
주행거리 10만 킬로.
네.
가격이 말이 안 돼. 590만 원.
아니, 이게 왜 말이 안 되냐면 이 연식의 이레가 원래 한참 더 비싸요.
전국 최저가.
제가 알기로는.
아, 거의 한 800만 원 돈 합니다.
그쵸? 근데
최소한 700, 800 갑니다. 싼 이유가 약간 아야했어요.
얘는 왜? 아야, 쿵했어요. 네.
자, 얘가 차가 작아서 조금만 박아도 사고가 나요, 얘네는.
아, 어쩔 수 없죠. 네.
자, 본네트, 양쪽 휀다, 라지에다, 그리고 운전석의 휠하우스.
아, 아마 뭐 살짝 앞쪽이었나 봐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옆을 친 거죠, 옆에.
아, 요렇게 쿵.
근데 그래도 590이면 전국 최저가입니다.
600이 안. 그러니까 레이가 원래 엄청 비싸요. 가격이 안 떨어져요.
거기다가 프레스티지면 가장 높은 등급이에요. 자, 인기가 좋은 화이트, 흰색 바디죠.
네.
네, 운전석, 조수석, 라이트 깨끗하죠. 안개등 깨진 거 없고요. 라지에다 그릴 스크래치가 없습니다. 본넷의 도장 상태 깨끗하죠. 왜? 사고가 다 갈았어요.
그냥 새 거니까. 네.
자, 전면 유리 썬팅 돼 있고요. 타이어 넥센 타이어인데 뭐 타이어도 50% 남아 있고요.
여기 아까 볼 때, 휠 볼 때 여기 뭔가 스크래치처럼 있었는데 아까 제가 여기 살짝 뭐 묻어 있었더라고요. 와, 싹 닦았으니까 스크래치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앞도어, 뒷도어, 뒤 휀다까지 오, 깨끗합니다.
그리고 이게 휠이 이쁘네.
맞아요.
깨끗합니다. 네.
안에 보시면은 시트, 네, 여기는 약간 좀 사용감이 있습니다. 이 부분만 참고해 주시고요. 접이식 백밀러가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보겠습니다. 좋은 건 이게 또 6대4 폴딩이 됩니다.
네. 아, 그리고 얘가 엄청 넓죠.
뒷좌석에 열선도 있어요.
자, 후미를 한번 넘어와서 봤습니다. 아까 전면부터 보셨겠지만 반반사 틴팅 들어가 있고요. 뒤쪽 브레이크 등까지 완벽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안쪽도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얘가 진짜 좋은 점이 뭐냐면 수납 공간이 엄청 좋습니다. 진짜 엄청 많이 실리거든요. 이렇게 놓으면은 거의 요 턱까지 또 조절을 해주기 때문에 완벽한 평탄화까지 거의 가능한 거죠. 그래서 레이로는 차박하시거나 여행 가시거나 밴으로 짐을 실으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죠. 쭉 측면으로 와봤는데요. 프레스티지이기 때문에 휠 달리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슬라이딩 도어 잘 되고요. 측면에 봤을 때 B 필러가 없기 때문에 훨씬 더 넓고 이게 아마 무슨 패키지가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레드 포인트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10만 7천 킬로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뭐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에 열선, 조수석에 열선, 스마트키는 한 개 들어가 있고요. 조수석의 시트 컨디션도 전체적으로 깨끗하고 기어봉도 이거 바꿔놨네요. 이거 원래 K7 기어봉인가 한데 기어봉도 이렇게 바꿔놨습니다. 그리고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전면 센터 쪽에 버튼까지 먹고요. 대시보드 쪽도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자, 오늘 저희가 진짜 뭐 200만 원대에서 500만 원대 가성비가 좋은 마티즈 크리에이티브, 스파크, 올 뉴 모닝, 레이까지 총 4대를 보여드렸고요.
와,
오늘 나온 차량들 말고 저희가 경차가 많이 있습니다. 방송을 안 해서 그렇지 많이 최소한 30, 40대씩 저희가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못할 뿐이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경차를 사고 싶다 하신 분들 딴 데 가지 마시고 정우모터스를 오시면 됩니다. 자, 오늘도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뉴 정우모터스 대표 김영주였습니다.
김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